자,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장기입니다. 일단 중앙졸 주고 두는 포진 두도록 할 거고요. 자, 우진차 뽑는다. 장군, 자, 면포로 응수. 그리고 기위쌍 진출. 여기 부분을 먼저 겨냥하시네. 음, 그럴 수 있지. 자, 이제 차가 한번 붙어볼까요? 마가 먼저 나가는 판단. 우선 때리고, 그리고 상머리 눌러놓고 마진출. 상 뒤에는 항상 마가 있죠. 그래서 여기 뭐 마장군도 있고, 마장군 치고 다시 들어서는 수도 있고요. 아주 수가 많습니다. 아, 그렇게 두신다. 자, 병을 한번 잡아보고, 이렇게 되니까 일단 영 점 오 점까지 따라왔고요. 아, 그런 식으로 두시는구나. 음. 자, 마가 자리합니다. 이제 상타 하겠다. 자, 마가 상을 잡으면서 장군. 반대로 트는 수가 있어요. 자, 차가 살을 잡으면서 장군. 음, 여기서는 마가 살을 잡고요. 여기선 상대가 조금 이제 힘들 수밖에 없죠. 모습이. 자, 당겨주고 뭐 때릴 수 있겠네. 이제 병을 잡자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라인을 그냥 위협을 가해도 됩니다. 자, 면포 잡자. 아, 그렇게 하니까 와, 대단한데? 자, 기위쌍 진출. 장군 칠 수 있나요? 궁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이 떴다. 음, 우선 이 라인은 계속 노려줘야 될 것 같고요. 때려도 지금 수가 많이 보이진 않으니까 차가 오히려 들어올 수도 있고, 일단은 수비부터 바꿔 갈게요. 초반에 이득을 너무 많이 봐서. 어, 이 수는 뭐지? 여기 부분을 타한다? 어... 그런 수를 볼 수 있다라는 건가? 잡으면 상장에? 이야, 그런 수가 있었구나. 음... 그러면 살을 받아야 되겠네요. 이제 궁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 올리고 이제 포 분할. 음, 다시 궁성이 들어갔고요. 자, 이제는 한번 틀어주고, 아, 여기 부분은 뭐 줘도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음, 여기서 잡아주고 때릴 수 있긴 하겠지만 상대도 많이 불안할 수 있다. 이거는 뭐지? 잡는다? 상대가 여기서 아, 아예 그렇게 수를 두신다? 어, 뭐 그런 수를 둘 수가 있다는 건가? 단순히 차를 살리면 어떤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포가 돌아간다 이런 건데, 살을 받고 상대가 뭔가 크게 실수한 것 같긴 합니다만 포가 넘어가겠다 뭐 이런 건가요? 마가 뜨고 자리하고요. 반대로 틀면은 차대 졸 올리고, 반대로 틀 때 이제 또 이제 이 라인 붙을 수 있고, 상대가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뭐 이렇게 두긴 하지만, 자, 포로 수비하고요. 차장 치면은 반대로 넘어도 돼요. 자, 포로 수비를 합니다. 나중에 포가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잡으면 돼요. 사가 없어서 상당히 상대가 좀 불리한 장면으로 이끌어질 것 같은데, 자, 입궁하겠다. 아, 그렇게. 음, 충분히 둘 수는 있습니다. 자, 나중에 차가 붙어서 포만 노려도 되죠? 음, 포만 노려도 될 것 같아. 자, 면포 달라. 자, 초반에 이제 원앙마 입장에서 많이 실수를 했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사이즈다. 이제 사가 없다 보니까 지킬 수 있는 기물이 없죠? 포가 들어가게 되면은 마가 잡히게 되면서 큰일 나니까. 그리고 장군의 이제 외통이어서. 아, 그렇게 뭐 상관없죠? 이제 말을 또 잡겠다. 음, 그렇게 들어가신다. 자, 마가 뜹니다. 차가 포를 잡고 외통. 포가 앞으로 뛰거나 옆으로 가면은 근데 또 이제 입궁이니까 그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을 때 말을 잡고요. 이제 차장군의 틀 때 외통이죠. 네, 이제 상대방 못 보신 것 같긴 한데, 자, 차장군의 궁이 위, 아래로 할 수밖에 없을 때, 네, 수고하셨습니다.